지난 주말 동안 시장이 출렁출렁거리고 있습니다. 많은 투자자들이 흔들거리고 있겠죠. 하지만 저는 일관되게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어요. 시장의 방향성을 상승으로 확신한다. 그동안 시장의 흐름을 읽는 것은 충분히 검증드렸습니다. 이렇게 흔들거리다 어느 순간 상승으로 방향을 틀어버릴 거예요. 이미 리플은 상승이 나오고 박스권 언저리에 있습니다. 여기서 세력들이 지금 가지고 놀고 있다. 많은 사람들이 지쳐 있겠죠. 어느 순간 오천 원, 만 원 뭐 이렇게 가격이 훌쩍 뛰어넘어서 폭발적인 상승 랠리 머지않아 나오게 될 겁니다. 상승을 하고 나면 이때 가격이 정말 그리워지게 될 날이 올 거예요. 크립토 시장, 특히 우리가 주목하고 있는 리플의 가치에 대한 이런 확신을 꼭 가지시길 바랍니다. 리플의 대폭발은 예정되어 있다. 리플 시작합니다. 포기하지 않으면 길이보인다. 수익 길라잡이 홍성민입니다. 크립토 시장 흐름을 상승으로 예측할 수 있는 이런 소식들 계속해서 나오고 있어요. 미국과 러시아 대표단이 이 주 내로 제삼 국에서 우크라이나 종전 협상이 예정되어 있다. 이렇게 말들을 하고 있어요. 하루가 멀다 하고 러우 전쟁에 대한 이런 종전 이슈가 계속해서 지금 미디어를 타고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그 말은 뭐죠? 이제 전체적인 금융시장에 엄청난 기름을 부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예요. 이 이슈와 크립토 시장의 상승이 결코 따로 노는 게 아닙니다. 이 이슈와 외환시장, 주식시장, 그리고 크립토 시장이 함께 맞물려서 움직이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 조정의 키를 지금 바로 달러와 유로의 주인장들이 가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들의 의도를 파악을 해야 그 미래를 예측을 할 수 있다라는 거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리고 크립토 시장 이슈로서 코인베이스 씨이오가 미국 에스이씨 코인베이스 소송을 철회하였다. 다음 주 최종 승인을 예정하고 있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전 에스이씨 변호사 기관 코인베이스 소송 철회를 합의, 업계 공격 종식 신호다. 에스이씨와 코인베이스의 소송 철회 합의는 규제기관이 암호화폐 산업과 블록체인 기술에 대한 이런 공격을 종식하고 있다라는 이런 의미라는 거죠. 이게 지금 크립토 시장의 흐름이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고 한다면 미국 증시가 주말 동안 계속해서 하락하면서 크립토 시장 역시 흔들거리고 있습니다. 실시간 계좌 잔고가 또 마이너스가 돼 있겠죠. 하지만 실시간 계좌 잔고의 폭을 좀 크게 열어놓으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크립토 시장은 이제 초기 시장이다. 항상 영상에서 말씀을 드려왔잖아요. 지금 전 세계 금융시장, 뭐 주식, 채권, 부동산, 원자재, 환, 이걸 기반으로 한 파생시장, 그중에 우리 크립토 시장이 굉장히 작아요. 고작 삼조 달러 시장이 크립토 시장입니다. 미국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얘네 하나보다도 작다고 보시면 돼요. 그렇다라는 건 뭘 의미할까요? 당연히 유동성이 조금만 들어와도 대폭발을 할 수 있고 지금처럼 지지부진한 장 분위기에서는 변동성이 큰 하락 조정이 나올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구간에서 어느 한순간 끌어올릴 것이다. 왜냐면 다시 말씀드리지만 전체적인 시장 흐름, 러우 전쟁 종식, 그리고 주식과 크립토 시장, 원화와 위안화의 신흥 통화의 강세를 의미합니다. 여기에 달러의 점진적인 하락과 국채금리 하향 안정화, 이런 흐름과도 맞물리면서 결국 크립토 시장, 특히 알트코인 시장의 버블이 곧 시작이 될 거라는 의미예요. 제가 영상에서 항상 말씀드렸는데 리플 현물 이티에프와 따라오는 알트코인들의 이티에프 신청, 이게 지금 이월 달인데 벌써 서른세 개, 알파 플러스 계속해서 신청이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이티에프가 뭐죠? 금융기관들에게 crypto 시장으로 막대한 자금을 쏠 수 있는 이런 혈관을 공식적으로 뚫어주는 걸 의미해요. 금융기관들이 crypto 시장으로 자금을 쏠 수 있는 이런 기반이 제도적으로 지금 마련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금융기관들이 자금을 쏘게 되면 crypto 시장 규모 천 배 이상 커지게 될 거고 각 코인들의 시가총액 대폭발 상승을 하게 될 거라는 거예요. 알트코인의 버블은 곧 위험자산의 버블이다. 즉 엄청난 FOMO를 만들어내게 될 겁니다. 이걸 위한 과정에서 지금 흔들기가 진행 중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흔들기의 물량을 포기하게 되면 다시는 기회가 없을 거라는 거예요. 이 그림을 보시면 리플 가던 길 쭉 가다 보면 어느새 우리가 목표한 곳에 다다르게 될 거라는 걸 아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이걸 보고 운이 좋았네 이렇게 말들을 할 거예요. 하지만 여기 이렇게 엄청난 고통스러운 이런 과정들을 잘 이겨내고 올라왔다라는 건 목표에 도달한 사람들만 알겠죠. 아직 우리가 가야 할 길 한참 많이 남아있다라는 거 꼭 명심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다시 한번 리플의 본질적인 가치에 대해서 우리가 좀 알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브릭스가 나왔어요. 자, 여기 씨아이피에스, 중국 중심의 실시간 결제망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스위프트, 그리고 러시아 중심의 실시간 결제망 에스피에프에스, 그리고 인도 중심의 에스에프엠에스, 그리고 미국 중심의 실시간 결제망 페드나우도 함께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시아개발은행, 여기는 국제표준화기구 아이에스오 이공공이이가 함께하고 있고요. 전세계 중앙은행의 대빵 국제결제은행 비아이에스도 여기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중국 중심의 씨아이피에스, 미국 중심의 페드나우와 스위프트, 그리고 국제결제은행 비아이에스 쭉 연결이 되어 있어요. 이게 다시 한번 캐나다 중심의 페이먼츠와 연결이 되어 있고요. 아랍 중심의 부나와도 연결이 되고 동남아시아 페이넷 말레이시아와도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게 뭐와 연결이 되냐면요, 역시 우리 리플넷과 연동이 된다. 이거를 여러분은 알고 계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이미 백 퍼센트 리플 상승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 지금 리플을 가지고 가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걸 보시게 되면 일본의 에스비아이, 인도의 코타, 그리고 아이씨씨뱅크가 리플과 스텔라로 연결이 되어 있어요. 이는 곧 다시 한번 금 기반의 브릭스 공동통화와 함께 씨비디씨 전세계 실시간 결제가 하나로 연결이 되어지는 이런 과정 중에 있다. 그러면서 미국의 디엘티, 일본의 디엘티, 중국의 디엘티, 한국의 디엘티, 인도의 디엘티, 아프리카의 디엘티, 모든 전세계 중앙은행 금융장부가 하나로 연결이 됩니다. 이십사 시간 일주일 그리고 삼백육십오 일 쉬지 않고 자금들이 이동하는 그 시스템이 지금 만들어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기 혈관의 주인이 바로 우리 리플이라는 거 계속해서 지금 확장을 해 나가고 있다라는 걸 아셔야 됩니다. 결국 우리 리플의 가격은 폭발을 할 수밖에 없다. 리플의 가격이 이천이십오 년 현재 이 부근에 있죠. 이천십칠 년도에 일 년 동안 무려 구백 배 상승을 보여줬었어요. 보시다시피 현재 리플의 자리가 이 부근이라는 게 보이시죠? 현재 육 년 만에 패턴을 뚫어주고 이제 어디까지 가게 될지 그 누구도 알 수가 없지만 분명한 건 그 파급이 절대 작지 않을 겁니다. 정말 한순간에 위로 끌어올리게 될 거라는 거예요. 하지만 그 과정이 정말 만만치 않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확신을 가지셔야 된다 항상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저는 영상에서 계속 말씀을 드렸죠. 리플 십 년 기준으로 백만 원 갈 거다 이렇게 말이에요. 이것도 최소로 잡은 겁니다. 그러니까 절대 흔들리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큰 흐름을 보면서 시장 흐름과 리플의 내재 가치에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구간에서 저와 함께 대응을 잘 하시고 신흥부자 일 퍼센트 안에 꼭 들어가셔서 리플을 통해 백억 부자의 삶을 누리시기를 간절히 응원할게요.
자, 이제 뉴스나 차트 이야기보다 더 중요한 근본적인 이런 이야기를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이유가 뭡니까? 수익을 내고 싶으셔서 지금 찾아보시는 거잖아요. 저도 한때는 유튜브나 이런 인터넷 검색으로 정보를 다 찾아보고 할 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정보들로는 진짜 돈이 굴러가는 이 흐름을 찾아낼 수가 없었어요. 저도 힘든 시기 다 겪어봤고 다시 일어서 봤기 때문에 저같이 힘든 길, 이런 막다른 길을 마주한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자 전혀 상관없던 일을 하던 제가 지금은 이렇게 유튜브를 하고 있습니다. crypto 시장은 어떻게 움직일까요? 단순히 뭐 시장 참여자들의 이런 심리에 따라서 돌아갈까요? 절대 아닙니다. 지금 뭐 뜨겁다 하는 에이아이 섹터, 밈코인, 이더리움 staking 기대감, 알더블유에이, 그리고 DeFi 관련 코인들, 단순히 사람들의 이런 관심이 많아서 그냥 상승을 하겠습니까? 시장을 움직이는 주체, 마켓 메이커들에 의해서 철저하게 계획이 돼서 움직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께 그 비밀을 이제 공개를 하도록 할게요. 지금부터 정말 중요한 내용이니까 꼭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어쩌면 지금 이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투자 인생의 전환점이 될지도 모릅니다. 지금부터 알려드릴 이 내용은 정말 민감한 내용이에요. 혹시 다른 데 가서 주변에 이것과 관련된 이야기를 하시거나 소문을 내시면 농담이 아니고 제 신변이 위험해질 수도 있고 이 정보를 저에게 준 사람도 함께 위험해질 수가 있어요. 하지만 가끔 아픈 사연을 털어놓으시는 구독자분들 계시는데 그 이야기를 들어보면 저도 힘들었던 그 시절이 생각이 나서 어떻게 도와드릴 수 있을까 이 생각을 하다가 이렇게 위험을 무릅쓰고 용기를 내보는 거예요. 진짜 여러분들께 수익을 내드리고 싶고 한 분 한 분 상황을 조금이나마 개선해드릴 수 있으면 좋겠다, 이런 진심 하나만 가지고 진행을 하는 일이니까 저희 채널 잘 되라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릴게요. 그동안 고기 잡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렸다면 이번에는 잡은 고기를 내어드려보도록 할게요. 지금 이 자료 보이시죠? 이 자료를 여러분께 설명을 드릴 건데 이 자료를 받아보시고 이해를 하시려면 우선적으로 지금 시장 상황에 대해서 배경 지식이 좀 필요합니다. 그래야 왜 이게 돈이 되는 자료인지 한 번에 이해가 되실 거예요. 비트코인이 엄청난 상승을 보이면서 crypto 시장을 이끌었던 것과는 반대로 이더리움이 기대만큼 오르질 않아서 지금 답답한 상황입니다. 지금 보시는 게 이더리움 dominance 차트인데요. 이더리움 dominance가 이십 퍼센트는 훨씬 넘겨야 정상인데 계속해서 지금 십 퍼센트대에 머물면서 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오 년 올해는 이더리움이 확실히 다를 거예요.
알트코인 불장이 오기 위해서는 이더리움이 살아나야 한다라는 거 여러분도 잘 아실 겁니다. 대부분의 알트코인들은 이더리움 기반의 코인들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더리움이 먼저 불을 뿜어줘야 나머지 알트코인들의 불장이 시작이 될 텐데요. 그런데 이더리움에 엄청난 기대감이 되는 소식이 있죠. 최근에 그레이스케일에서 현물 이더리움 이티에프의 staking 허용 신청을 냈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모르시는 분을 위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면 이티에프 staking이라는 건 우리가 은행에 돈을 맡기면 이자를 받잖아요. 그러니까 이더리움을 거래소에 맡기면 신규 이더리움을 이자처럼 받는 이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사실 기관 투자자들이 이티에프에 투자를 하는 이유도 그 종목에 대한 상승에 대한 이런 이익도 있겠지만 대부분 기업들은 한번 그 종목을 사면 장기적으로 이렇게 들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이자 수익도 챙길 수 있는 이런 이티에프 staking에도 기대를 하고 투자를 하는 이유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더리움에 있어서 이티에프 staking 승인은 이더리움의 가격 상승에 굉장히 중요한 요소라는 거죠. 자, 그런데 이더리움 이티에프 staking 승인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은 이유가 있습니다. 지금 미국 대통령 누구죠? 바로 도널드 트럼프죠. 그런데 트럼프가가 운영을 하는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의 포트폴리오에서 오십칠 퍼센트 비율로 이더리움을 보유를 하고 있고 지금도 이더리움 매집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라는 건 트럼프 역시 이더리움으로 큰 수익을 봐야 되는 입장이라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이더리움 이티에프 staking 승인이 반드시 나야 되는 상황이라는 건데 트럼프가 대통령이 된 만큼 그 입김이 강하게 작용을 할 거라는 겁니다. 거기다 진정한 달러의 주인장들 바로 블랙록과 피델리티 역시도 이더리움을 계속해서 매집을 하고 있는데요. 특히 블랙록은 여러분도 이제는 다들 아시겠지만 일경 오천조 원을 운용하는 미국의 최고자산 운용사입니다. 그런데 이런 블랙록이 계속해서 지금 이더리움을 매집을 하는 이유가 있어요. 블랙록은 이더리움 기반 알더블유에이 펀드 비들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알더블유에이는 모든 실제 가치가 있는 자산들, 뭐 부동산, 자동차, 석유 등의 이런 가치를 토큰화해서 투자할 수 있는 이런 펀드를 말하는데요. 알더블유에이 펀드 비들 역시도 시장 유치를 위해서는 기관들의 막대한 자금이 들어와 주기를 바랄 겁니다. 그런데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기관들은 투자를 할 때 장기 투자를 하는 경우가 많고 그렇기 때문에 이자 같은 이런 부수적인 수익에 대해서도 많은 고려를 한다, 이렇게 전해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블랙록 역시도 이더리움의 이티에프 staking 승인에 굉장히 목숨을 걸고 있어요. 이더리움 staking이 승인이 되면 다른 알트코인들의 이티에프 출시와 함께 순탄하게 staking 옵션 거래의 문이 열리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되면 기관들의 막대한 자금들이 이티에프 staking 상품들을 통해서 들어오게 되고 막대한 이익을 챙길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더리움의 이티에프 staking이 승인이 되면 앞으로 crypto 시장 엄청난 알트코인 불장으로 이어지게 될 텐데요. 이걸 마켓 메이커라는 이런 세력들이 이용을 해서 이제 철저하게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 움직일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그 세력들이 어떻게 움직일 건지에 대한 이런 플랜을 공개를 하겠습니다. 제가 입수한 이 자료는 이천이십오 년 이더리움 이벤트라는 문건입니다. 이 문건에 나와 있는 날짜들 보이시죠? 이 날짜들이 세력들이 펌핑하는 날짜와 매도를 하는 날짜를 정리해 놓은 겁니다. 이 세력들이 어떤 세력이냐면 앞에서도 말씀드린 블랙록을 비롯해서 정말 이름만 대도 알 수 있는 거대 금융기관들의 이런 마켓 메이커들이 추리돼서 만들어진 문건이에요. 여기 이렇게 블록 처리된 이런 부분들은 지금 이슈가 되고 있는 테마들의 종목 이름부터 해서 평단가, 예상 수익률까지 모두 적혀 있습니다. 지금 가지고 있는 자료가 이천이십오 년 자료거든요. 저는 이천이십사 년 자료도 가지고 있는데 이 자료를 이천이십사 년 칠월에 받았었습니다. 그런데 정말 그 문건에 적힌 날짜에 정확하게 기술적 분석으로는 이해하기 힘든 이런 상승이 나오기 시작을 했고 예정된 날짜에 정확하게 하락이 시작이 된 걸 확인을 했었어요. 그래도 처음에 세 번은 의심을 했는데 그래 한번 나도 해보자 해서 팔월부터 적은 비용으로 도전을 해봤고 그렇게 점점 비중을 늘리면서 십일월까지 시드를 늘리는데 엄청난 도움이 됐습니다. 제가 지금껏 crypto 시장을 공부하고 노력을 했는데 정말 허탈한 기분까지 들었어요. 그런데 결국 투자라는 게 수익을 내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어느 정도 제 자신과 타협을 하게 되더라고요. 지금 이천이십오 년 이 자료를 보시게 되면 이월부터 십일월까지 총 서른여덟 개의 플랜이 계획이 되어 있습니다. 종목들은 뭐 지금 핫한 에이아이, 그리고 밈코인, 디파이, 알더블유에이, 트럼프 관련 코인들까지 정말 여러 섹터의 코인들이 골고루 포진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섹터별로 시총이 꽤 큰 코인들이 의외로 많이 들어가 있어서 야, 이거 돈이 얼마나 많길래 이런 코인들을 자기들 마음대로 들어올리나 이런 생각까지 들었습니다. 그런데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 자료를 공개하기까지 정말 많은 고민이 들었는데요. 오늘 제가 위험을 무릅쓰고 이 자료를 공개를 하는 만큼 저희 채널 잘 되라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다시 한 번 더 꼭 부탁드립니다.
이 자료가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육팔오구 육이삼칠, 공일공 육팔오구 육이삼칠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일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정말 지금 수익이 간절하신 분들 꼭 문자 남겨주셔서 저와도 좋은 인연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어려웠던 시절이 있어봐서 여러분의 심정을 너무나 잘 압니다.
하지만 이 자료를 통해 세력들의 계획에 여러분도 동참해서 이천이십오 년 올 한 해는 돈 때문에
걱정하는 일이 없이 따뜻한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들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행복하십시오.